안녕하세요. 육아메이트 오연경입니다. 오늘은 우리 부모님들의 권위를 높이는 대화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아이들이랑 훈육사항이든 아니면 훈육사항이 아니더라도 대화를 하다 보면 이게 좀 이대로 가다 보면은 아이가 좀 머리 끝까지 올라갈 것 같다. 내 권위가 낮아지는 것 같다. 이런 좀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물론 우리가 어떤 평등한 민주적인 관계에서 부모 역할을 하고 싶고 친구 같은 부모가 되고 싶지만 아이들이 특히 어릴 때에는 또 통제를 해야 되는 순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장면 장면을 그냥 넘기게 되면 정말 부모님의 권위가 낮아지면서 꼭 필요한 순간에 훈육이 어려워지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내가 좀 아이에게 끌려가는 것 같고 내 권위가 무너지는 것 같이 <laughs> 느껴질 때 부모님의 권위를 높일 수 있는 간단한 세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화 팁은 바로 허락하기예요. 허락하기. 또 다른 말로 저는 이제 결제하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이가 뭔가를 원할 때 꼭 우리가 통제만 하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어쩔 때는 좀 아이니까 들어주고 싶기도 하고, 아니면 귀찮아서 그냥 좀 오늘은 좀 그냥 저렇게 냅두고 싶다, 이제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아이가 막 떼쓰고 막 해줘 해줘 그래서 그냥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해주다 보면 뭔가 그 순간은 편안해질지 모르겠지만 다음번에 같은 상황에서 내가 그것을 허용해주지 못할 때 이제 그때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아이의 요구에 부모님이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가 허락한다는 느낌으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방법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나 동영상 하나 더 보면 안 돼. 엄마 나 하나 더 보고 싶어. 더 보고 싶어요. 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아이가 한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확인하는 거죠. 확인. 지금 원래 한 편 보기로 했는데 하나가 더 보고 싶다는 거야? 물어본 다음에 그래? 재밌게 봐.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허용해 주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이가 얘기한 것을 듣고 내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결제한다. 허락한다. 이런 느낌으로 허용해 주는 건 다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회사에 어떤 복지를 요구한다 그랬을 때 막 회식 자리에서 그냥 <laughs> 우리 이런 복지 필요해요. 우리 금요일 날에는 좀 일찍 일찍 퇴근하게 야근 없게 합시다. 이런 걸 얘기했는데 막 듣고 있다가 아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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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렇게 되면은 그러지도 않겠지만 <laughs> 만약에 그런다면 어때요? 아, 다음번에도 내가 요구하면 얼마든지 좀 들어줄 수 있겠구나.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좀 이게 체계가 무너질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 사람은 오늘은 이렇게 지나갔지만 다음번에는 해줄 생각이 없는데 그 소통이 안 되죠. 근데 만약에 어떤 중요한 어떤 회사의 행사 자리에서 정식으로 직원이 이제 건의를 하고 그것에 대해서 임원들이, 대표들이 듣고, 아, 우리 직원들이 이러이러이러한 복지를 원하는군요. 확인한 다음에 고민해서 결제. 이거는 좀 느낌이 다르다는 거죠. 물론 매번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한 번씩 좀 파격적으로 또는 내가 어떤 나의 필요에 의해서 아이를 허용해주게 된다면 허용해줄 때 그냥 아이의 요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요구를 다시 한번 재차 물어서 확인하고 잠시 고민한 후에 그것을 허락해준다. 이 대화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부모의 권위를 높이는 대화법 두 번째는 바로 인정하기입니다. 인정하기는 뭐냐면 허락하기에서 아이가 부모님한테 어떤 요구를 하고 우리가 그것을 재차 물은 다음에 확인해서 그걸 결제해 줬잖아요. 그러면 그 결제하면 아이가 그 행동을 실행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실행하는 행동을 할 때 인정한다. 인정하기는 이런 대화들 있잖아요. 그렇지, 옳지, 오 잘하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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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그렇지, 잘했어. 오 그래 그래 이런 거. 자, 이거를 엄마 나 동영상 하나 더 보고 싶어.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알았어. 그러니까 동영상 하나 더 보고 싶다는 거지? 그러면 뭐 내일은 학교 가는 날 아니니까 조금 더 보고 자자 라고 이제 허락을 해줬어요. 결제를 해줬을 때 아이한테 지시를 합니다. 어떤 거 볼 거야? 가지고 와봐. 리모컨 가지고 와봐. 가지고 오면 자, 어떤 거 볼 거야? 그렇지. 오, 그래 그래. 이거 본다는 거지? 좋았어. 잘했어. 재밌게 봐. 이런 식으로 뭐 하이파이브를 해준다거나 그렇지. 추임새만. 오, 괜찮네. 아, 그래 그래. 그래, 그거 괜찮겠다. 잘 생각했어. 이런 식으로 아이의 행동을 내가 좀 바라보면서 추임새를 넣으면서 반응해 주는 거예요. 자, 이게 만약에 친구가 나한테 이렇게 한다 그러면 되게 기분 나쁘거든요. 내가 뭔가 해서 결정을 하는데 오, 잘했네. 괜찮네. 그래. 그렇지. 오, 그래. 쟤 뭐야? 이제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근데 부모님이 이런 것들을 해줬을 때 아이가 기분 나빠하면서 안 봐! 이러면 아, 내 권위는 지금 밑바닥에 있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근데 이렇게 얘기할 때 아이가 듣고 있고 엄마 나 잘했지? 내가 선택한 거 잘한 거 같아? 이 영상 재밌겠지? 이런 식으로 반응한다면 아, 그래도 내가 말하는 게 어느 정도는 아이한테 들어가고 있구나. <laughs> 이렇게 판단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인정하기 대화를 사용하면서 아이가 아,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을 부모님에게 죄책감 없이 부모님이 허락해준 이 안에서 내가 하고 있구나. 부모님도 이걸 함께 좋아하는구나. 이런 감정을 느끼면서 뭔가 칭찬받는 것 같고 인정받는 느낌, 이런 거를 우리가 심어주는 거죠. 근데 이런 옳지, 그렇지 이런 대화, 오 잘했어, 오 괜찮네 이런 대화를 좀 다르게 그 온도차가 있게 사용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그래, 잘하네, 그렇지, 1 더하기 1은 뭐야, 2, 그래, 옳지, 잘하잖아. 약간 느낌이 다르죠. <laughs> 약간 다르죠. 이 인정하기가 만약에 내가 단호한 훈육 상황이었다면 그때도 이런 행동에 대해서 인정하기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지, 잘했어. 엄마한테 와, 여기 앉아. 그래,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많이 놀 수 있지. 이런 얘기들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상황은 좀 허용해 줄 때, 내가 그냥 허용해주면 권위가 낮아질 것 같을 때 쓰는 대화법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분위기가 그렇게 딱딱하진 않아요. 근데 여기에서 어설프게 좀 딱딱하게 잘했네, 그래, 엄마 생각이 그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 아, 짜증나, 뭐야. 더 어떻게 보면 아이의 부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데, 이 부정적인 반응이 나왔을 때 그것을 치고 들어가면서 단호한 훈육을 못할 거면 안 하는 게 나은 거예요. <laughs> 네? 더 권위가 낮아지죠. 그러면 깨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인정하기를 쓸 때는 저는 좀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 괜찮네. 재밌게 봐. 되게 그냥 쿨하게 허락해주면서 아이의 행동을 인정해주는 그런 모습으로 표현이 된다면 되게 뭐라 그럴까, 야, 진짜 우리 엄마 멋지다. 어? 아까 제가 직장 상사 비유를 했잖아요. 복지 해주겠다고 해놓고서 쿨하지를 못해. 뭐 휴가 냈어? 막 이러면서 <laughs> 어? 휴가 썼어? 그때 한 거? 어? 써? 뭐 써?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뭐 쓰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되게 쪼잔해 보이고 그러잖아요. 그게 아니라 되게 이왕 내가 해준 거면, 자, 우리가 요번에 그렇게 결정을 했으니까 우리 다들 휴가 계획 잡아서 금요일마다 야근하지 말고 건강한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라 이러면서 얘기해주면 얼마나 멋있어요. <laughs> 해줄 거면, 예, 해줄 거니까. 오늘의 상황은 해주는 상황에서 권위를 높이는 거니까 해주면서도 권위를 낮추지 말자는 거예요. 아니, 왜 해주면서 내 권위가 낮아져야 돼요? 아이가 원하는 것을 나는 해주는 사람, 해결해주는 부모, 도와주는 사람, 그걸 해주면서 나의 권위를 높여보자는 거죠. 예. 부모님의 권위를 높이는 대화, 오늘 소개할 마지막 대화 팁은 바로 정보 주기입니다. 정보 주기. 우리가 훈육할 때 항상 행동을 통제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뭘 외치나요? 훈육은 행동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다. 그 순간의 가치를 전달하는 것이다. 부모님은 아이의 행동을 통제하면 안 되고 아이가 원하는 것을 해결해줘야 된다. 이거를 정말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그 문제 상황에서만 권위를 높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평상시에 그 권위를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통제해야 되는 상황이 아닐 때, 그러니까 아이가 어려움을 느낄 때 부모님들이 정보를 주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줄 정보가 굉장히 많죠. 나중에 아이가 성인이 되면은 걔네들이 훨씬 더 정보의 <laughs> 바닷속에서 우리보다 더 잘 찾아냅니다. 그런데 지금 영유아기 시기, 학령기 시기, 좀 아이들이 아동기에 있을 때에는 부모님들이 줄 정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이가 뭔가 어려워할 때 적극적으로 정보를 주는 것만으로도 부모님의 권위가 높아질 수 있어요. 저는 예시를 많이 드는 게 물건을 잃어버렸다. <laughs> 그래서 막 찾고 있어요, 아이가. 그럼 막 칭얼거리면서 찾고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엄마 나 이거 내가 찾고 있는 책이 없어요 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도 그냥 찾아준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권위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그냥 내가 바로 차버리는 겁니다. 아이가 무언가 요구할 때 내가 정보를 주는 건 책이 어디 있는지 몰라도 돼요. 그런데 해결의 관점에서 책이 어디 있을까? 어떤 책 얘기하는 거야? 관심을 가지고, 아, 그 책 어제 보니까 어디에서 놀았던 것 같은데 거기서 한번 찾아보는 건 어때? 거기 만약에 없으면 엄마랑 같이 서랍도 열어보고 어저께 놀이했었던 곳을 한번 하나씩 생각해보면서 찾아보자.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죠. 또 아이가 옷을 입는데 지퍼를 올리다가 짜증내고 있어요. 그러면 똑바로 해봐. <laughs> 또는 엄마가 해줄게, 엄마가 해줄게 이것보다는 권위를 높이는 방법은 뭐다? 정보 주기예요. 자, 여기를 잡고 이렇게 올리면 여기 잡아봐. 하나, 둘, 셋, 찍! 올라가네. 잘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보를 주는 것도 권위를 높여준다는 겁니다. 네. 이 외에도 정보 줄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아이가 놀이하면서 뭔가 어려움을 느낄 때 어떻게 하면 더 이 놀이를 잘할 수 있는지, 이걸 해결할 수 있는지, 이 방법 저 방법들을 알려주면서 아이가 그것에서 선택할 수 있게끔 이제 하는 방법들도 해당이 되고요. 그다음에 궁금한 걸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그냥 바로 답변을 하기보다는 함께 책을 찾아본다든지 같이 이제 검색을 한다든지 이런 방법들을 알려주는 것도 부모님의 권위를 높이는 좋은 방법이 되겠죠. 특히 아이가 이렇게 궁금한 걸 물어볼 때보다 어려워할 때, 뚜껑이 안 열려요, 옷이 안 올라가요, 책을 잃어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뭔가 어려움을 느낄 때 부모님이 여유 있게 다양한 방법들을 안내해 준다면 되게 어때요? 멋있어 보인다. <laughs> 나는 어렵게 생각하는데 우리 엄마 아빠는 막 조급해하고 왜 그랬어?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아 그거? 이러면서 이렇게 해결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이게 마치 우리가 나는 사회 초년생인데 되게 이렇게 뭐라 그럴까, 되게 이렇게 능숙해 보이는 이런 선배들을 바라볼 때 어때요? 되게 멋있어 보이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내가 문제를 겪고 있을 때 부모님이 여유 있게 나에게 이런 걸 알려주는 모습들을 자주자주 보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부모님의 권위는 높아지는 거죠.
자꾸 문제 상황에서만 뭔가 권위를 높이려고 하고 단호하게 훈육하려고 하면 어렵잖아요. 특히 이제 허용적인 부모님들, 갈등을 어려워하는 부모님들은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정보 주기로 권위를 높이는 방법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 배운 대화. 내가 아이의 요구를 들어주고 싶거나 또는 훈육까지 가기 싫고 그냥 허용해주고 싶은데 들어주면 왠지 내가 끌려다니는 것 같고 내 권위가 낮아지고 나중에 뒷수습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 사용할 수 있는 팁. 첫 번째는 바로 허락하기. 아이의 행동을 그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확인하고 허락해준다. 두 번째는 아이가 그래서 허락해준 행동을 실행할 때 그것을 즐겁게 인정해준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 허락하기와 인정하기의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해서 평상시에 권위를 높여주는 바로 정보주기. 제가 알려드린 부모의 권위를 높이는 세 가지 대화법 꼭 한번 적용해 보시고요. 사실 제가 이번 주에 첫 책이 출간이 됩니다. 2017년도부터 그 블로그 글에 보면 <laughs> 책을 낸다, <laughs> 책을 쓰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책이 5년 만에 이제 드디어 세상에 나오게 됐습니다. 예. 책 자체는 이제 부모 자녀 관계에 대한 책이에요. 그래서 부모 자녀 관계에서 애정 표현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게 이제 주제인데, 사실 우리가 아이한테 표현만 하면서 <laughs> 지내진 않잖아요. 훈육도 해야 되고 통제도 하고 언제나 즐겁게 애정 표현을 할 수도 없고 이런 상황들이 있다 보니 그 책 안에서 양육 태도에 대한 부분, 이제 훈육에 대한 부분들도 다루게 돼요. 그 중에서도 이제 오늘 우리 권위를 높이는 부모의 말 같은 경우는 그 훈육과도 관련이 되지만 특히 이제 양육 태도에서 허용적인 부모님들, 갈등을 싫어하는 부모님들, 또는 나는 원래는 통제적인데 갈등을 피하고 싶을 때, <laughs> 이제 그럴 때 해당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 허용적인 부모님들을 위한 실제로 그 권위를 높이는 팁들을 좀 자세하게 적어놨어요. 그 내용이랑 오늘의 영상이랑 같이 보시면 훨씬 더 이 아이들에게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 앞으로도 이제 영상 올리면서 또 책의 주제와 관련된 것들은 제가 함께 소개를 좀 드릴 거고요. 영상도 책의 내용도 다 우리 부모님들 육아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좋은 내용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